지금 뭐 내년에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하락한다라기보다는 지금 서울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거래량이 없는 상태로 장기 횡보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네. 음. 내 집 마련부터 건물주까지 되는 방법을 찾아서 함께 공부하는 부읽남티비의 부읽남입니다. 오늘은 이제 채상욱 대표님 모시고 어, 부동산에 관련된 어떤 뭐 전망이나 정책 얘기도 좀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아파트의 적정 가격, 그러니까 지금이 살 때냐 팔 때냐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아, 그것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그 선배님이시죠. 또 저희 삼성 선배님 또 <laughs> 아, 아닙니다.
아, 네. 저희 삼성물산 출신 중에서 가장 잘 되신 셀럽 그 우리 부읽남님.
네, 가장 먼저 잘 되신 분, 다음으로 제가 따라가고 있는 부읽남입니다.
아, 네네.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우선은 어, 어쨌든 지금 연말이기도 하고 하니까 우선 내년에 부동산 시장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이제 그렇게 보는 이유도 좀 궁금하거든요.
음. 어, 네.
네.
저는 지금 자산시장 전체가, 그러니까 부동산뿐만 아니라 그냥 자산시장 전체가 코로나 이전으로 회귀하고 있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코로나 이 년 기간 동안에 그 십 년간 풀었던 돈의 두 배를 풀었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lagging을 해서 지금 물가 상승과 어, 그 물가 상승을 잡기 위한 고금리가 이어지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가장 빠른 주식시장은 가장 먼저 가격 조정이 일어났고, 그리고 채권 시장도 마찬가지고 암호화폐도 마찬가지고, 이제 남은 거는 부동산이 <laughs> 남은 건데, 어, 부동산도 올해 하반기부터 그런 영향을 본격적으로 받기 시작하는 것 같고요.
음. 네. 음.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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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내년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부동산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자산시장으로 회귀하는, 이천이십 년 이전으로 회귀하는 그 기전은, 그 메커니즘은 역전세가 메커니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역전세가 이천이십일 년 전세가가 가장 높았었기 때문에 플러스 이 년 차인 이천이십삼 년에 역전세도 가장 크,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 내년은 조금 매우 보수적으로 바라보고 있죠.
음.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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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 어, 이천이십 년 이전, 코로나 이전으로 부동산 시장도 회귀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하긴 뭐 연초만 해도 뭐 미국이 기준금리 영 점 이오 뭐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은 뭐 사, 뭐 오를 얘기하고 있으니 사실 뭐 지금 이렇게까지 비용이 늘어나 버리면 가격이 뭐 흔들리는 건 뭐 어쩔 수 없다고 저도 생각하는데, 그러면 그렇게 되면 사실 그 정부든 뭐 이 시장 참여자분들이든 간에 가파르게, 그러니까 속도가 되게 빨리 떨어지거나 아니면 빨리 이렇게 변화가 생겨버리면 충격이 좀 오잖아요.
네. 네. 네네.
뭐가 됐든 천천히 오면 뭐 대응이라도 좀 할 텐데, 그래서 그런 걸 좀 막자고 정부가 또 정책들도 좀 펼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네네. 네.
이런 게 뭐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아니면 잘하고 있는지 잘못하고 있는지.
어, 네, 일단 정책은 그 수요 공급 정책이 다 있으니까 어, 확실히 이런 상황에서 좀 달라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원래 현 윤석열 정부의 부동산을 바라보는 시각은 당선인 시절에 그때 나왔던 그런 공약들만 보더라도 좀 너무 비싸다, 높다, 그래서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을 인정하는 그런 분위기였고, 오월 십일 정부 출범 이후에도 추경호 부총리 같은 경우에도 부동산 가격 조정은 조금 당연한데 십 퍼센트 이상 너무 가파르게 빠른 속도로 조정되면은 그거는 좀 경제 문제가 있을 것 같다, 이 정도였고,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어, 피아이알 기준으로 <laughs> 막 한 서너 군데 나오셔가지고 어, 피아이알 기준으로 장기 평균 열 배인데 왜 열여덟 배씩 하냐 이러면서 거의 사실상 거의 반토막급의 발언을 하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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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좀 강하게 얘기했죠. <laughs> 네, 네, 네. 네. 음. 음. 그래서 막 기사에 사십 퍼센트 빠져야 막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해 가지고 막 쓰기도 했는데.
네, 네. 그러니까 정부 관계자 모두 어느 정도 하향 조정을 염두에 둔 발언을 굉장히 많이 했었다가 시월 중순부터 달라졌죠.
네. 네.
시월 중순부터 미분양이 구월 통계가 발표가 되는데 미분양이 삼만 이천에서 사만으로 늘어나고, 그리고 피에프 관련 리스크가 굉장히 커지니까 이 금융을 총괄하는 기재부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고, 그래서 추경호 부총리부터 먼저 나서서 어, 분양 관련해서 여러 가지 정책들을 내셨죠.
음. 네. 음. 네.
청약제도 개편하고, 그다음에 중도금 예, 구억을 십이억으로 하고, 전체적으로는 수요를 좀 촉진시키기 위해서 이제 십이 칠 이때 대출도 묶었던 거 다 풀어주고 이러면서 좀 수요를 살리려는 노력을 많이 하셨고요.
네. 네, 네. 중도금 막 풀어주고. 음. 음. 네네. 음. 네.
근데 국토부에서는 민간 분양이 위축이 되니까 공공 분양을 확대하는 형태로 십일육, 십이칠 때 좀 정책이 전환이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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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나라 이백칠십만 공급에서 백이십만, 백오십만 이렇게 민간 공공 커버하고 있었는데, 공공을 저희는 다 좀 임대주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십이 칠 정책 전환 때 공공의 그게 다 임대가, 임대가 아니고 사실은 분양이 오십만이나 돼 이러면서 정책 발표해가지고, 그래서 국토부의 정책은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는 대책인데요.
네. 네. 음. 분양을 한다.
뭐냐면 민간 분양이 위축이 되니까 공공 분양으로 늘려서 커버하겠다는 형태의 대책이긴 한데, 저희가 한번 자라보고 놀란 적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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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시장 침체됐을 때 엠비 정부 때도 똑같은 컨셉에서 민간 분양이 위축되니까 공공 분양 늘리자 해서 보금자리 주택 하면서 분양 엄청나게 늘리니까 민간 분양이 더 위축이 됐던 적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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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미분양 났었죠, 그때.
네, 특히 십일 년, 십이 년부터 준공 미분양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미분양이라는 게 분양이 늘어나면 퍼센티지로 비례해서 늘어나는데,
음. 네. 음. 그러니까 뭘 분양을 뭐 그 공사를 해야 뭐 미분양이 나든 말든 하니까.
네네. 그러니까 어, 홍황기 때 미분양 늘어나는 거는 당연한 거죠.
네.
그러니까 삼십만 분양하다가 오십만 분양 미분양이 늘어나죠.
네네.
근데 십일, 십이 년엔 준공 미분양이 늘었어요.
음.
준공 미분양이 엄청나게 느니까 어, 보금자리 같은 공공 분양을 엄청나게 해버리면서 이제 사실상 이제 분양시장이 초토화됐었는데, 그래서 박근혜 정부 돼서 보금자리 정책 없애면서 그 강세장이 시작이 된 건데, 국토부의 정책이 엠비를 굉장히 닮아가는 국면이 있다는 생각이 약간 들어서, 그래서 지금 기재부와 국토부가 서로 생각하는 게 약간 다르지 않은가 이런 부분이 조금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음. 그러면은 지금 말씀은 뭐 국토부 입장에서는 민간한테 맡겨놔봐야 어차피 안 할 것 같고 얘네들 지금 뭐 상황도 안 좋고 그러니까 공공이 한다.
네.
그럼 민간은 더 힘들어지는 거지만 그래도 이걸 하려고 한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아, 네. 네. 네, 결국 단기적으로는 어, 이런 공공 공급 확대 효과가 나올 거지만은 좀 중장기적인 시각에서 보면은 민간의 공급 위축이 또 발생할 수밖에 없고, 저희가 이걸 그러니까 알면서도 그렇게 갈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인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네. 더 있을 수 있으니까. 음, 근데 그때 이천십일 년, 십이 년도 보면은 뭐 강남에 분양하고 있는데 반 가격에 막 세곡동에 막 풀어버리고 막 이렇게 해버리면 민간은 그냥 뭐 사실상 초토화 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천십삼 년에 그 박근혜 정부 처음 들어서고 나서 건설업계, 소위 시행업계와 간담회를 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그 첫 번째 간담회를 했는데 모든 간담회 그 회의록이 남아있는데 전부 공공분양 없애달라고.
음. 그만 좀 해라.
그래서 이천십삼 년에 나왔던 사일 정책의 타이틀이 뭐였냐면은 비정상의 정상화를 타이틀로 내걸었는데요.
어. 네. 음.
그 당시 비정상이 뭐였냐면은 공공분양 주택이 비정상이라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지금의 공공분양 주택은 민간 분양 위축을 커버하기 위한 어, 합리적인 대책으로 표방이 되어 있죠.
네. 음.
그래서 역사가 약간 반복되는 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진짜로 그런 식으로 가면 공공 분양이 어쨌든 가격이 저렴할 거니까 그러면 이제 민간에선 뭐 도저히 사업성이 안 나오는 상황이 올 거고, 그러면은 당장은 어쨌든 공급은 좀 공공에서 하니까 뭐 될 수는 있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게 좋은 방향인 건 맞나요?
네. 네. 네.
그러면 이렇게라도 민간을 권하는 게 아니라 공공으로 우선 메꾸는 게.
아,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지금 정부의 생각은, 어, 공공 분양이 순수 공공 백 퍼센트가 아니라 이거를 민간이랑 짬뽕시키고 싶어하고, 인천에 있는 부평더샵 아파트 같이 이게 그 당시에 재정비 사업이었는데 일반 주거 삼 종을 준주거로 종상향을 시켜주면서 용적률 펌핑을 하고, 그러면은 가구수가 늘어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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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 가구수가 늘어나는 거를 리츠로 떠서 그 상장을 시켰거든요.
네. 네.
이지스 레지던셜 리츠라고 지금 상장돼 있는 리츠가 있는데 이게 삼천팔백 세대 아파트를 토-, 통으로 사온 거예요.
음. 음. 네네네.
이런 식으로 요즘에 목동에도 하는 거를 보면은 목동도 일, 이, 삼 단지 종환원시켜주면서 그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을 건설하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짬뽕을 생각하고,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한술 좀 더 떠서 어, 소위 토지 임대부 주택이라고 해서 저희 토, 네, 토지에, 토지랑 건축물을 분리해서, 그러니까 토지에 대해서는 처분권이 없고 건축물에 대한 수익권만 주는 형태로 공급하게 되면은 분양가가 당연히 낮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네. 막 광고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종전에는 공공이랑 민간이 칼같이 구분됐는데 앞으로는 굉장히 그런 혼, 혼용된, 혼재된 형태의 그 주택 공급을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공급 양 자체는 좀 줄 수밖에 없지 않나요? 민간이 위축되는 거는 맞으니까.
어, 네. 줄어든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은 그걸 원해서 그렇게 하는 건 아닐 텐데, 뭐 우선은 어차피 풀어놔 봐야 너네 공급 안 할 거잖아. 그러니까 니네 힘들더라도 우선 우리가 한다.
네네.
뭐 이런 느낌인 건지.
아, 그게 저희는 중장기 주택 공급 계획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음. 네네.
그 주택 공급의 계획에는 주택의 점유 형태에 대한 계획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자가율을 육십일 퍼센트로 하고 임차를 삼십구 퍼센트로 한다 이런 계획은 없고, 인구 가구 수가 이만큼 증분이 되는데 점유 형태는 잘 모르겠는데 집은 지어져야 되니까 그 공급 목표라는 게 존재하고, 그래서 민간 공급이 위축되면은 민간 공공 우리나라는 거의 반반씩 해왔는데, 그러니까 공공단에서 좀 더 확대하겠다 이런 생각이 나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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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집은 지어놓자. 네.
그 공급 목표가 있기 때문에.
음. 야, 그러면은 과거에 보면은 정말 그 뭐 빅파이브라고 하는 건설사들 막 미분양 만 채씩 가지고 있으면서 막 거의 뭐 부도난다 막 했었는데, 그런 일들이 뭐 미분양은 좀 뭐 옛날보다는 적을 수는 있지만 어쨌든 그만큼 또 힘든 시기를 또 갈 수밖에 없을 것 같기도 하네요.
네. 네, 근데 공팔 년의 교훈은 대형 건설사랑 은행이 그때 너무 시달려서 이제 대형 건설사보다는 소-, 정말 진짜 top 파이브 건설사보다는 일군 건설사로 그 리스크가 좀 확대가 되는 것 같고, 은행도 너-, 당시 너무 시달렸기 때문에 이제 은행에서는 피에프를 잘 안 하고 증권사하고 그다음에 보험회사가 그 바톤을 터치를 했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음. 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요즘에 문제가 되는 게 그래서 증권사가 많이 문제가 되는 거고요.
맞아요. 네. 네.
내년에, 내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증권사에서 상당한 그런 인력 조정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요즘에 저도, 저도 증권업계 출신이어서 증권사를 많이 만나고 있는데 뭐 갖고 있는 거 다 팔아라 약간 거의 이 정도 수준이어가지고 좀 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러면은 뭐 이게 이제 전체적인 어떤 시장의 분위기가 안 좋다, 그리고 안 좋아질 것이다라는 거는 이제 이해가 됐는데, 그러면 이제 뭐 전월세 시장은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전월세도 당연히 뭐 이렇게까지 금리가 올라갔는데 과거의 가격을 유지하기는 좀 힘들겠죠?
아, 네.
그렇게 보시는 거죠?
저는 사실은 매매가 때문에 전세가 조정을 받는다고 생각하지 않고 반대로 전세가 결국 매매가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제 그 가치 판단 기준이 전세인데, 지금은 전세조차도 고평가됐던 기간에서 이천이십 년으로 회귀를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거를 역전세라고 부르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이 년 전보다 전세가 내려가는 구간이 존재하는 것 같다.
네네.
그래서, 어, 전체 임차료의 그 명목 금액 레벨은 확실히 내려오고요.
네.
다만 그 동일 금액이라 하더라도 금리가 너무 높아지다 보니까 저희의 실질적인 조달 비용은 커졌지 않습니까?
음. 네.
어, 삼 퍼센트로 전세 대출 받다가 만약에 오 점 오로 받아야 되면은 금액은 그러니까 한 팔십 퍼센트대 내려왔는데 금리는 두 배 뛰었으니까 제가 좀 더 부담될 수가 있긴 하지만 명목 전세 금액이 내려오고 있고 이게 역전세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매-, 아까 매매 시장에 대한 질문을 하셨지만 전세 시장이 back to 이공이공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고 있으니까 그에 발맞춰서 매매 시장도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오 점 오 막 받으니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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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천이십 년 대비 그러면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평균적으로 그런 정도의 하락은 좀 어쩔 수 없, 없다.
네네.
그리고 이제 그거는 전세에서 시작이 될 것이다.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전세가도 이천이십 년대로 좀 돌아가는 건가요? 이천이십 년 정도로?
네, 전세 가격도 지금 그 주택 가격 하락이 기표가 된 데가 있고 안 된 데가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일각에서는 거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대세 하락이 아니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신 걸로 제가 알아요.
음. 네.
근데 그렇게 기표가 된 데는 어쨌든 매수자가 있다는 얘기고 매수 매도자가 이해관계가 맞아서 거래가 됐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고점비 낙폭이 큰 지역을 보면은 전세가 먼저 조정을 받았고 전세가 먼저 빠졌어요.
음. 네. 음. 네. 음.
이제 매매가도 그 전세가에 비례해서 그 하락한 데가 많아서 아직, 아직 어떤 지역이 있냐면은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전세는 하락 조정되고 있는데 매매 거래가 아직 안 된 데들이 있어요.
음. 음. 안 되는 데가 있어요. 네.
네, 그런 데는 어, 매매 거래 역시 영향을 받아서 하락 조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반대로 전세가가 이미 이천이십 년 이전으로 충분히 돌아가서 그래서 매매가 조정도 이미 충분히 나온 데들이 있거든요.
음. 음. 네.
이런 데는 지금 반대로 조금 이제 뭔가 살짝 반등하는 듯한 그런 분위기가 있는 지역도 있, 있어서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상황이 조금 혼재가 되어 있지만 총으로 보자면 어, 이천이십 년 이전에 전세 시세로 돌아가면서 매매가 좀 영향을 받는 게 비중이 많아 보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그러면은 여기서 궁금한 게 그 거래량 자체가 과거에 뭐 금융위기 때도 뭐 한 달에 뭐 삼, 사천 건 뭐 서울은 그래도 됐는데 지금은 뭐 천 건도 안 되는 뭐 수준의 막 몇백 건 정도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럼 왜 이렇게 급감했다고 보세요, 우선?
네. 아, 결국은 주택의 그 수요자와 공급자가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 건데요.
음. 네.
주택의 수요라는 거는 구매력을 내포하는 개념이어서 내가 돈이 있어야 되는데, 현재는 소득이랑 대출이랑 자산 처분 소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내 현금 흐름의 원천이, 네, 따져봤을 때 소득은 종전대출 이자 감자 좀 확보되고 소득은 늘어나고 있는데, 대출은 우리나라 가계 전체로 보면은 작년 이맘때 백조 빌렸었는데 지금은 마이너스 이 점 일조로 상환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따져봤을 때 이게 음. 음. 네.
그러니까 대출단에서 나오는 그 유동성이 아예 없는 거고요.
음.
그리고 자산 처분은 작년에는 팔면 다 돈이었지만 올해는 팔면 올 손실이니까 어, 구매력이 너무 위축이 돼서 그래서 매수자가 없을 수밖에 없고, 현재 가격대에서는 그래서 현재의 구매력으로 살 수 있는 주택들만 거래가 되는 거여서, 그래서 주택가격 조정이 충분히 일어난 일부 지역이거나 어, 지방 일부 지역에서는 거래량이 조금 회복을 하고 있지만 오히려 주택가격 조정이 가장 약한 서울시가 거래가 가장 적은 거라고 보고 있죠.
네. 음. 음. 네. 음. 네. 네. 음. 네. 음. 그러면은 반대로 주인들 입장에서는 안 팔고 버틸만 하니까 또 그 가격으로 그냥 유지하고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
네네.
왜냐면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힘들면 빨리빨리 내려서라도 팔려고 할 텐데 그 매수자가 원하는 가격과 매도자가 원하는 가격에 괴리감이 있으니까 거래가 안 되는 거겠죠?
서울시만 보자면 서울은 아파트 약 백팔십만 채가 있는데 원래 일 년에 한 십만 건 정도 아파트가 거래가 된다고 하면은 이제 오 퍼센트 조금 한 육 퍼센트 정도 되는 그 회전율이 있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그 얘기는 전체 사람들이 한 바퀴 다 돌려면은 거의 한 이십 년 정도 걸린다는 얘기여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거래를 신으면서 그 가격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옛날부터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편이고, 그러니까 점점 최근에 이십일 년, 이십 년 이때 매수하신 분들이 거꾸로 말하면 역전세에 노출이 돼요.
음. 음. 네. 음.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는 거래는 아마 여기서부터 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전세가가 올라간 거는 이십 년 하반기부터니까 플러스 이 년 치면 이십이 년 하반기인 지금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부터 이 역전세와 함께 거래가 슬금슬금 나오고 있는 거고, 내년이 이십일 년이 전세가 제일 높았고 플러스 이 년 차인 이십삼 년이 역전세 클라이막스라고 생각한다면은 어, 좀 버티기 어려운 이런 분들은 내년이 어, 매도 클라이막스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좀 상당히 많은 분들은 그냥 기분이 굉장히 좋았다가 그냥 음, 이 정도가 아니었나 보다 이 정도로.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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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십칠, 십팔, 십구 년도에 산 분들도 많고 뭐 그 전에 산 분들도 있으니까.
<laughs> 네. 네네. 네네.
음.
아, 그거를 원희룡 장관도 그런 발언을 했는데, 아, 저도 그래서 처음에 원 장관 발언을 굉장히 인정을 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질문 하잖아요. 피아이알 열여덟 배가 열두 배 가면 다 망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논리를 디펜스하기 위해서, 그 공격을 디펜스하려고 상당히 많은 사람은 다 이천십구 년 이전에 샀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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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급등기에 산 사람이 많지 않았다, 생각보다.
네, 얼마 안 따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지난주에 주택소유 통계가 나와가지고 이천이십일 년에 집 산 사람이 백사만 명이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백사만 명이 작은 거냐 <laughs> 이제.
음. 아 근데 그거는 빌라 다 포함이잖아요.
아니 맞는데 그 거래 총 금액이 육백조 원이에요.
네. 아, 육백조.
그러니까 어, 금액이 엄청 크게 느껴지더란 말이죠.
네. 음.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이 서울시 기준으로 이공삼공 세대가 집을 제일 많이 샀어요.
네.
퍼센티지로.
네네.
원래 이공삼공 세대는 이십 퍼센트 중반 정도 샀는데 작년은 사십이 퍼센트 정도 샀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럼 작년에 그렇게 많은 이공삼공 가구들이 서울시 주택을 취득을 했다는 건데, 원희룡 장관님의 그 발언이라는 게, 어, 그 숫자를 막상 보니까 아, 이거는 뭐라 그럴까, 굉장히 많은 사람이 집을 샀다는 거고 고점에 취득했다는 거기가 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피아이알 열여덟 배가 열두 배가 된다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그 체감을 하는 사람은 되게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들긴 하더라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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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이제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걸 다 뭐 십억짜리 아파트를 샀다 이게 이건 아닙니다.
네.
백만 명이 그냥 뭐 빌라도 사고 아파트도 사고 막 샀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에 그렇게 역전세가 뭐 지금 금리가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뭐 빼줘야 되는데 빼주라고 대출 규제를 조금 풀어주고 있는 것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네.
요건 영향이 크게 없을까요?
아, 아니요. 그러니까 주택 가격이 어, 소위 중저가로 갈수록 어, 대출 규제 완화라던가, 그러니까 구매력도 지금 완전 사라졌다고 하지만 어, 적당한 주택 가격에서는 그 구매력이 있으니까요.
네. 네. 음.
그리고 디딤돌도 대출 여러 가지 그 그러니까 주거 복지 차원에서 어, 대출 금리가 낮은, 네, 정책 금리가 낮은 이런 형태의 주택 금융 상품도 많으니까, 그래서 어, 소위 육억 원 이하 주택대에 대해서는 지금 주택 거래량이 그래도 회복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정책 금리가 낮 네. 음. 네. 음.
제 유튜브 현장답사에서 인천에 있는 루원시티에 있는 한 아파트 단지를 간 적이 있는데 그것도 삼십사 평 기준으로 팔억 구천까지 올라갔다가요.
네. 네. 음.
이천십팔 년 준공했고 십육 년 분양할 때 분양가가 삼억 오천 정도 됐거든요.
네.
그래서 평균 한 사억대 있다가 어, 팔 점 구로 거의 두 배가 올라간 거예요.
음.
근데 걔가 다시 사억 팔천으로 내려왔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사억 팔천대로 내려왔는데 그래서 가보니까 어, 사억 팔천대에서는 다다다 거래를 하더라고요. 매수가 붙어가지고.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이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바닥도 잡았고 그다음에 구매력 조달도 되니까 거래가 일어나는 것 같고요.
음. 네.
이런 가격 조정이 없는 지역에서는 거래가 없는 거죠. 네.
음. 그러면은 지금 금리가 이제 급격하게 막 올라가고 있고 미국이 막 엄청나게 올리니까 지금 막 겁이 나고 막 공포 심리가 있으니까 지금은 우선 더 지켜보자 뭐 이런 분들도 더 많을 것 같은데 어쨌든 최근에 나오는 얘기는 뭐 속도는 좀 조절할 수 있고 이제 상단이 어디까지냐 뭐 요거 가지고 좀 논란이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네. 네.
보니까 뭔가 어느 정도 좀 끝에까지 왔다는 느낌들을 조금 주고는 있는데 그러면 그렇게 되면은 시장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뭐 그건 어떻게 보세요?
네. 아, 소위 그 멈추는 시점의 금리를 터미널 레이트라고 하는데 그 연준의 터미널 레이트이 사 퍼센트였다가 이제 오 퍼센트대로 올라왔고 한국도 그 터미널 레이트이 소위 삼 점 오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서 사람들이 약간의 그 시장에서 이견이 있는 거는 거기서 곧바로 내려오는, 그러니까 서, 빠바박 이렇게 내려올지 아니면 소위 개마고원을 그릴지에 대한 그 고민들이 조금 있어 보이고요.
네. 네. 음. 네. 음. 네. 음. 네네네.
어, 저 개인적으로는 약간 중고금리 상태가 좀 유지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긴 해요.
음. 그러면 갈리는 그 두 파의 그 논리가 뭐예요?
네.
논지가 뭡니까?
아, 그러니까 와이오와이로 물가 상승률이 그 상승률이 내년 하반기부터는 둔화가 되니까 내년 하반기부터는 물가 상승률이 굉장히 낮은 퍼센티지로 내려가게 되면은 금리를 내려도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
네. 음, 그러니까 음. 음.
그래서 많은 지금 주식시장 전문가들이 어, 소위 상저하고를 전망을 하세요.
음.
내년이 안 좋, 상반기 안 좋고 하반기엔 좋아진다.
어, 유월 이후로 뭐 다 좋아질 거다 이런 얘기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이 상저하고가 조금 디폴트인 것 같고 일부는 어, 그거 되게 페이크고 어, 상승률이 둔화가 된 건 맞지만 물가 레벨 자체는 높다는 거거든요.
네. 음. 음.
플러스라는 거는.
네네네.
그러니까 그 활동 자체가 위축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음.
계속 물가가 높다면은 물가가 낮은 거 대비해서는 경제활동이 위축이 될 수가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위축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면은 상저하고가 아니라 오히려 상고하저로 <laughs> 하반기를 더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상고하죠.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물가 상승률이라는 거는 작년 대비니까 올해 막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찍었는데 내년에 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찍으면 이 년 동안 뭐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건데 어떻게 물가가 그렇게 올라가냐.
네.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올해 이렇게 올랐으니까 내년에는 올해 기준으로 한 이 퍼센트 올라가지 않겠냐.
네네. 네네.
그러니까 금리를 낮춰야지라는 파가 있고 또 한쪽은 아니 내년에 이 퍼센트 올라가면 올해도 이만큼 높은데 여기서 더 얹었는데 물가 자체가 엄청 비싼 건데 그러니까 좀 더 가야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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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요약하자면은 저는 어느 정도 금리가 다시 막 이 퍼센트대로 확확 내려온다고 보기보다는 어느 정도 개마고원을 형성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렇게 되면은 당분간 가격이 뭔가 뭐 반등할 여지가 많지는 않을 것 같다. 오히려 그냥 장기적으로 뭐 하락하든지 그냥 뭐 유지하는 정도.
음. 그러니까 가격 조정이 일어나면은 시장 반등도 빨리 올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반대로 가격 조정이 없이 기간만 조정되는 경우에 그러면은 그러니까 명목 금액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경우에 거래가 거의 없으면서 이러면은 거래량 거의 없고 명목 금액은 그러니까 유지가 되는데 근데 이 사이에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어쨌든 경제 성장이 플러스로 나오게 되면은 소득이 조금 조금씩 늘어나서 잔잔하게 소득이 늘기 시작해서 한 오, 육 년 되면은 소득이 좀 늘어있는, 예, 쌓여가지고 그래서 명목이 그 기간 조정 후에 결국 여기서 좀 만나게 돼요.
음. 네네네. 네네네. 음. 음. 그 꽤 쌓이죠. 예. 네네네.
아, 나 그동안 돈 좀 벌었어 이러면서.
음.
그러니까 저희가 육 년 전을 생각해 보면은 대부분의 가구가 육 년 전보단 잘 벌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기본적으로 급여가 올라간 게 꽤 있죠.
그러니까 네, 제 말이요.
음. 음.
그래서 기간 조정이 있더라도 한 육 년 정도 지나면은 그 소득 증가로 인해서 그 소위 원장관님이 말씀하시는 피아이알이 내려가게 돼요.
음. 네. 음.
인컴이 늘어나니까.
네네네네.
그러면서 그 기간 조정이 끝나게 되는 시기가 도래하는데 그게 이천십삼 년이기도 했어요.
음.
한국에서도 공팔에서 십이 년의 그 기간 조정이.
네네네. 음.
그래서 지금 뭐 내년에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하락한다라기보다는 지금 서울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거래량이 없는 상태로 장기 횡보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반대로 회복 시점이 더 뒤로 가게 되겠죠.
네. 음. 네. 음.
그거랑 어, 경기도 일부에서 보여지는 삼십 퍼센트 넘는 가격 급락이 있는 지역은 바닥에서 지금 돌아서고 있잖아요.
음.
그런 것들이 좀 혼재된 상태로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럼 반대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다.
네.
뭐 이따가 또 가격 공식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겠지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지면 이제 대략 그냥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이천이십 년대로 회귀하면 그런 지역들은 지금 이제 좀 거래도 좀 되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복작복작하고 이제 뭔가 좀 변화가 있어 보일 수 있다. 그렇게 봐도 되는 건가요?
네, 그거는 이제 제 공식을 얘기하면은 더 깜짝 놀라, 소름이, 소름 한번 돋으실 텐데 <laughs> 그때 좀 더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이런 바닥을 논하려면 결국에는 매수자 매도자가 서로 의사가 맞아야 되는데 그게 지금은 코로나 이전 가격, 그러니까 소위 이천십구 년 말 가격으로는 어느 정도 합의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네. 네네.
시장에서는.
음.
어, 그거를 오히려 전문가분들이 인정을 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그냥 시장은 코로나 이전으로 가려고 어느 정도 좀 합의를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첫 질문에 내년 어떻게 보냐고 얘기하셨을 때 그냥 자산시장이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거를 어느 정도 감정적으로는 받아들이지 못할 수가 있지만은 머리로는 받아들이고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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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아까 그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가 금리가 만약에 갑자기 또 내려가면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네.
뭐 그런 걸 궁금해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아, 네네. 예를 들면 마포로 치면 어떤 특정 아파트는 팔억 거래됐지만 나머지는 다 거래가 안 되니까 우리 그 가격 아닌데 하면은 아닌 것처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네네네.
근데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금리 인하가 발생을 한다면은, 아, 저는 진짜 근데 그런 상황이 되면은 어, 그것도 조금 달라졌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일반 가구가 원래 지난 한 십몇 년 동안은 금리가 올라갈 거라는 생각을 했던 사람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음.
계속해서 제로금리와 이런 연준에서 계속 뒤를 받쳐주고 자산시장 급락을 용인 안 해주고 막 엄마처럼 계속 등장해가지고 계속 먹을 걸 주니까 이게 엄청나게 길들여져 있었는데, 근데 이제는 어떻게 생각을 할 것 같냐면은 아, 이게 자산시장 환경이나 경기 상황에 따라서 금리라는 게 이렇게 낮을 수도 있다가 또 얼마든지 올라갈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고, 그것 때문에 과거만큼 엄청나게 빌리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종전에는 뭐, 아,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엘티브이로 최대한 빌려 어차피 빵 프로 갈 건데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그 정도로 빌릴 수 있는 환경이 나중에 된다 하더라도 아, 이거 나중에 또 올라가면 어떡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가지고 그만큼은 안 빌리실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네네. 된다 하더라도. 음. 음.